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챙김 안드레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한 가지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건강챙김의 기본은 입속 세균부터 잡는 겁니다. 입속에 세균이 있으면 이게 심장으로 위장으로 우리 온몸 장기로 들어가서 그것이 건강을 해치는 주범인 것을 요즘은 많이 알 거예요. 그래서 입속에 균이 없어야 된다는 것들을 많이 안내하고 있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 사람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건강 챙김의 기본은 입속 세균부터 신경 써야 하겠죠. 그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여러 종류의 치약이 저마다 좋다는 성분을 가지고 특별히 만들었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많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치약이 가장 좋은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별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어떤 치약을 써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게 됩니다. 그럴 때를 위해서 기준 잡아놓은 것이 있습니다. 기준을 잡아놓은 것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이런 치약, 이런 치약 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검정 줄무늬가 있어요. 검정 줄무늬 보이시죠? 자, 이런 검정 줄무늬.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게 있냐면은 이건 지금 녹색 줄무늬예요. 녹색 줄무늬. 그리고 세 번째가 파란색 줄무늬가 보일 거예요. 이 파란색 줄무늬가 가장 좋고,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치약 엠에스엠 미네랄 치약. 자, 이 치약은 붓고 피나는 잇몸, 그리고 시리고 아픈 이, 양치했는데 뭔가 시큰시큰하고 쾌쾌한 냄새가 나는 그런 이, 그리고 누렁이, 구강관리엔 의료등급 치약, 그것을 써야 된다는 건 너무 잘 알지만 우리가 그것을 만나기란 쉽지는 않아요. 요 치약이 푸른색 등급인데 이거 외국 치약이에요. 저희 오빠가 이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걸 특별히 구해서 사용을 하다가 아끼면서 저에게 한 개 준 건데 유독 이게 파란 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엠에스엠 치약이에요. 입속에 있는 유해균 아홉 종, 이 아홉 종을 모두 구십구 퍼센트 박멸하는 그것을 테스트에서 무사히 통과하고 인정받았다. 한국분석시험연구원에서 이것을 입증을 하고 있죠. 이 치약을 쓰시면 치은염, 치주염, 치주질환, 잇몸질환, 그리고 예방 및 그리고 치유, 치태 제거까지 그렇게 하는데 우리 몸속에 구종균이 살고 있답니다. 구종. 놀랍게도 가장 많은 세균이 입속에서 살고 있고 침과 함께 이것이 몸속으로 들어가서 몸 여기저기 안 좋도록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 구종균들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면 녹농균이에요. 녹농균. 이건 패혈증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뮤탄균, 대장균, 이건 식중독의 원인이 되죠. 그리고 연쇄상구균, 폐렴균, 칸디다균, 진지발리스균, 잇몸질환, 이것이 진지발리스균이 잇몸질환을 일으키죠. 그렇게 우리 몸속에 있는 구종균 이것들을 모두 구십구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멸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좋은 치약, 엠에스엠 미스 미네랄 치약이에요. 이거 거꾸로 됐네. 엠에스엠 미스 미네랄 치약. 여러분들도 기왕에 치약 사용하시려고 선택을 하려면은 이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파란색, 검정색, 아, 이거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 녹색, 이렇게 치약이 종류별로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거의 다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검정색. 좋다고 소문난 치약, 이름난 치약, 그런 치약들이 거의 이렇게 검정색 줄을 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놀랍다. 우리가 이거 모르고 사용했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알았으니까 푸른색 이 치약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푸른색 아셨죠? 요걸 사용하시면은 청색줄이라고 할게요. 청색줄. 청색줄 무늬가 있는 이 치약을 사용하시면은 이 속에 있는 구종균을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이 치약은 의약 등급, 의약 등급, 의약 등급 치약이고요. 그러면은 주요 성분이 뭔데? 이렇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유황에다가 자신들만의 독특한 성분으로 의약 등급 치약을 만들어냈으니까 새로운 치약, 구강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치약을 한번 사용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입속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하다는 사실 오늘 알았으니까 치약 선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좋은 치약을 사용하셔서 입속의 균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시고 온몸이 건강해지는 것, 그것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어요. 건강챙김의 기본은 입속 세균부터 잡아야 된다. 오늘부터 잡읍시다. 잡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입속이 건강하지 못하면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멀쩡한 이를 뽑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아깝죠. 그러니까 그런 낭패한 일이 없도록 미리미리 예방하시고 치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치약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은 치약 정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챙김 안드레. 여러분 건강하세요.